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힘들다, 하기 싫다, 자꾸 칭얼대는 아이 어떻게 지도하면 될까요? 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교사다 보니까 학교에서 힘들다, 칭얼칭얼대는 아이들 참 많이 보는데요. 멀리 이야기할 것이 사실 아닙니다. 누구 이야기냐 하면요, 바로 저희 딸 이야기인데요. 저희 딸아이도 공부 조금 시켜보면 엄청 힘들다, 피곤하다, 하기 싫다 많이 징징댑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교육을 이야기하고 초등교사고 교육 유튜버지만 그렇게 교육을 많이 시키지는 않습니다. 조금 열심히 시키시는 어머니들보다 한 두 걸음, 세 걸음 정도 뒤에 있다는 느낌 정도로 좀 작게 시키고 있는데요. 그래서 학습량이 많지도 않은데요. 학원 하나 갔다 오고 나면 힘들다, 갈 때 되면 가기 싫다, 또 집에서 공부하는 것도 그렇게 길게 시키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힘들다, 이런 이야기들 참 많이 했었습니다. 특히 2020년도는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해야 할 과제가 많아지면서 집에서 동생이랑 노는 시간은 늘어나고 학교는 안 가고, 그래서 그 시간들을 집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더 많아졌는데요. 저희 와이프가 아이를 지도할 때 좀 티격태격하는 일들이 좀 사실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서 제가 계속 지도를 하면서 최근 몇 달 전부터는 더 이상 학원 가기 싫다는 이야기 안 하고요. 학원 갈 때도 혼자서 잘 갔다 오고 힘들었다는 이야기도 안 합니다. 요즘에는 이제 주말에 일어나자마자 엄마 아빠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독서하고 수학 문제집 하나 풀어놓고 영어 ORT까지 다 풀어놓고 다음에 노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잔소리할 것도 없는데요. 어떻게 지도하면 이렇게 힘들다고 계속 칭얼대던 아이 더 이상 칭얼대지 않게 잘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을까요? 이 영상 끝까지 보고 나시면요, 바로 그 비밀을 아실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하시고 좋은 정보 계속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관련돼서 보면 좋은 영상들 아래 설명 눌러서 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힘들다, 하기 싫다, 자꾸 칭얼대는 아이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까요? 네, 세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드릴 텐데요. 바로 1단계는 아이의 힘든 감정을 인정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가 힘들다고 할 때요, 어머님들 주로 하시기 쉬운 실수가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네가 힘들긴 뭐가 힘들어? 학원비가 얼마인 줄 알고 그런 소리 하는 거야? 독서가 싫으면 돼? 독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너 몰라서 그래? 엄마가 독서 얼마나 중요하다고 얘기했어. ORT 이거 100만 원 주고 샀는데 안 할 거야? 아빠는 하루 종일 일하고 엄마는 너 하루 종일 밥 해주고 엄마 아빠가 얼마나 힘든데 네가 힘들다는 소리를 해.
네, 약간 영상 보시면서 아니 우리 집을 지켜봤나? 이렇게 <laughs> 생각하신 어머니들 계실 것 같은데요. 분명히 잘못된 방식이긴 한데요. 잘 몰라서 어머님들이 흔히 하시는 실수이기 때문에요. 죄책감은 가지실 필요 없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올바른 방법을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말들을 하면 왜 안 되느냐? 첫 번째로 아이가 바로 느끼는 감정이 죄책감 그리고 억울함이기 때문입니다. 엄마 아빠가 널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아니? 학원비가 얼만 줄 알아? ORT저가 얼만 줄 알아? 문제집 비싸게 샀더니 전집 50권짜리 샀잖아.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면요, 아이는 그 부담감에 짓눌리게 됩니다. 죄책감을 느끼는 거죠. 아, 엄마 아빠는 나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는 부족하구나. 나는 나쁜 어린이구나. 물론 아, 내가 부족하구나 하고 그러면 내가 노력해야지로 갔으면 좋겠죠. 어머님들도 바로 그걸 원하시고 하시잖아요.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내가 더 노력해야지가 아니고 아, 나는 나쁜 아이구나, 나는 좀 쓸모가 없구나 라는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시면 효과가 아니라 부작용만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부정하고 혼내시면 안 되고요. 1단계는 힘들다는 그 감정 자체를 받아주셔야 됩니다. 그래, 힘들지? 이렇게 눈 오는 날 학원까지 혼자 갔다 오고 춥고 집에서 놀고 싶었을 텐데 힘들었겠다 하고 안아주시고 토닥여 주세요. 그리고 안 하려다 보니까 힘들지, 지금까지 많이 놀다 공부하려니까 힘들 수 있어. 이렇게 아이의 힘들다는 그 마음 자체를 인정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의 마음을 인정하면서요, 동시에 공감을 표현해 보세요. 그래, 아빠도 이렇게 추운 날 출근하다 보면 참 하기 싫어. 집에 있고 싶고, 아빠도 어릴 때 공부할 때 되게 힘들었어. 그래서 아이의 마음을 인정해 주면서 그 힘듦이 너만의 것이 아니고 힘든 거 다 힘들어. 그리고 너 힘든 거 엄마 아빠 알고 있다 라고 따뜻하게 보듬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할 때요, 죄책감이 아니라 힘들다는 감정이 인정받고 공감받음으로써 부정적인 감정 에너지는 사라지고 공감받았을 때 생기는 그런 긍정적인 사랑의 에너지들이 생기면서요, 아이가 할 수 있는 힘이 1단계로 생깁니다. 힘들다, 하기 싫다, 자꾸 칭얼대는 아이 어떻게 지도할까요? 지도법 두 번째 2단계는요, 바로 피할 수 없음을 알려주시는 것에 있습니다. 잘못된 예, 부모님께서요, 이렇게 하시면 잘못된 겁니다. 뭐냐면 힘들어? 그러면 오늘 쉴까? 그래, 힘들어? 학원 바꿔줄까? 오늘은 가기 싫어? 다음에 갈까? 이렇게 하시는 것 잘못된 방법입니다. 앞에 이야기한 공감과 아이의 감정을 받아주는 거 비슷한 거 아닌가요? 왜 앞에는 맞고 이건 틀렸나요? 네, 앞에 것은 아이가 힘들다는 감정 자체를 알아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행동을 바꾸거나 규칙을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아이가 힘들다고 해서요, 어머님이 학원을 하루 빼주고 또 빼주면요, 아이 마음속에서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아, 나 힘들다고 하면 그냥 안 가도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아이는 그 다음부터요, 어떻게 되냐면은 점점 더 하기 싫어지는 마음이 생깁니다. 아, 오늘도 힘들다고 하고 안 가야지. 그런데 학원을 한 번, 두 번, 세 번, 10번, 20번 계속 뺄 수 없죠. 그날그날 공부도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오늘 힘들다니까 하루 쉬어라 라고 하면 이것이 계속 누적되고 다음에 또 안 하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어머님께서 절대로 이걸 자꾸 빼주시면 안 되는 이유가, 빼주실 때마다 아이의 고통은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빼주면은 그날은 기분이 좋죠. 하지만 다른 날은 또 빼고 싶거든요. 근데 다른 날을 빼주지 않으면 원래 느꼈던 고통보다 몇 배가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빼주기 때문이죠. 그러면 아이는 더 많이 칭얼대게 됩니다. 지난번에 요만큼 칭얼댔더니 빼줬네? 근데 오늘 이만큼 칭얼대니까 안 빼줘? 그럼 더 칭얼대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머니하고 아이하고 뭐가 될까요? 칭얼대고 빼주고 싸움에 다른 박질이 일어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그날 공부를 빼주거나 규칙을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 빼야 할까요? 정말로 피치 못하는 사정이 있을 때요. 아이가 아프거나 집안에 행사가 있어서 가야 할 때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는 그날은 뺄 수가 있겠죠. 그럴 때는 아이에게 반드시 이야기해 줘야 됩니다. 오늘은 많이 아프니까 어쩔 수 없이 쉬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아이가 나 힘들어 라고 하는 그런 이유로 빼주시면 안 됩니다. 아이가 학원을 안 가고 싶다, 오늘 공부를 안 하고 싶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요, 그것은 안 된다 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세상 모든 일은 네가 하고 싶다고 하고 하기 싫다고 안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세요. 우리가 목욕을 하기 싫다고 해서 계속 안 하면 어떻게 되죠? 네, 냄새가 나고 더러워지겠죠. 그런 이야기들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네가 양치가 하기 싫지, 귀찮아. 엄마 아빠도 양치를 안 하고 밥 먹고 바로 들어누우면 그거는 참 편해. 그런데 양치를 안 하고 있으면 이빨이 썩잖아. 지금 당장은 편한데 시간을 길게 봤을 때 분명히 문제가 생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시는 거죠. 학교에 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일어나도 가야 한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정해져 있고 그것이 크게 아프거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것은 지켜야 한다라는 사실을 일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 예를 들어주는 거죠. 만약에 엄마가 주말에 힘들다고 안 일어나고 너 밥도 안 해주면 어떨까? 너 아침에 배고프겠지. 너 학교 가야 되는데 엄마가 아무것도 안 해준다면 어떨까? 우리 사람들에게는 모두 의무가 있어. 아빠도 아빠의 의무가 있고 엄마도 엄마의 의무가 있고, 우리는 해야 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야. 그것은 하고 싶고 하기 싫은 것과는 상관이 없어. 네가 힘들다는 사실은 엄마가 잘 알고 있어. 힘들 수 있어. 엄마도 힘들었었고. 하지만 힘든 거는 인정해 줄 수 있지만 힘들다고 안 해도 되는 것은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1단계에서 공감을 받았기 때문에 억울한 마음, 힘든 마음은 많이 줄어든 상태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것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면 아이의 마음속에 갈등이 더 낮아집니다. 만약에 어머니께서 그래? 그럼 오늘 뺄까? 이렇게 되면 아이 마음속에 다음에도 또 빼고 싶고 다음에도 더 빼고 싶고 잘못된 방향으로 계속 욕망이 일어나면서 아이의 고통을 점점 늘리는 건데요. 부모님께서 올바른 방향으로 단호하게 지도를 하지 못하시면 아이의 고통이 더 늘어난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힘들다, 하기 싫다, 자꾸 칭얼대는 아이 어떻게 지도하나요? 세 번째 단계는요, 바로 힘들다고 생각하면 더 많이 힘들어진다는 사실을 꼭 알려주세요. 이것을 옛말로 일체유심조라고 합니다. 일체 세상의 모든 일들은 마음에 달린 일이다 라는 것이죠. 즐겁고 편안하고 행복한 이런 것들은 외부적 물질에 달린 것이 아니고요, 결국 우리 마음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요, 아이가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힘들다는 생각이 고통을 더 불러오는 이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일에는요, 양면성이 있다는 걸 알려주세요. 세상 모든 일, 공부에는 힘든 면도 있지만 즐거운 면도 있고요. 네, 즐거운 면도 있고 반대로 힘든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꼭 알려주시고요. 이것 중에 어디에 더 집중하고 무엇을 더 느낄지는 너에게 달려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런 일체유심조의 원리를 알려주려고 아주 어릴 때부터 좀 계획적으로 지도를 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한 3살 정도에 이제 말을 좀 알아듣기 시작을 할 때, 3살, 4살 이럴 때 뭐 상처 나고 그러면 아이들 막 울잖아요. 그러면 엄마들은 보통 우리 딸 어떻게 아파서 하고 막 이렇게 해주시죠. 물론 그거 필요한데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칭얼대죠. 아빠 또 따가워 저거 얘기합니다. 계속 와서. 그럼 이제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계속 받아주는 게 아니라 그래, 아플 수 있지. 그래, 아빠도 그렇게 해서 아파 봤어. 그런데 아프다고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계속 더 아파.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럼 아이가 왜? 그러네요. 사람이 아프다고 생각하면 이 아픈 느낌에 계속 집중을 하거든. 그러면 이 여기서 아프다는 신호를 계속 머리로 더 많이 보내와. 그래서 더 아픈 걸 많이 느껴. 네가 이걸 아프지만 아프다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놀다 보면은 이걸 아픈지를 몰라, 잊어버려, 이런 원리들을 한 세네 살 때부터 뭔가 그런 유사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일체 유심조가 적용될 수 있는 상황마다 그런 이야기들을 저는 해줬어요. 그랬더니 저희 첫째가 한 5살, 6살 됐을 때 똑같은 말을 동생한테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동생이 아파, 아파 계속 칭얼대니까 너 자꾸 아프다고 얘기하고 있으면 그것만 쳐다보고 있으면 더 아파. 언니랑 놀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놀다 보면 또 잊어버리고 막 웃고 있는 거예요. 그럼 아빠 가서 제가 이렇게 얘기해 주죠. 봐, 잊어버리니까 안 아팠지? 그러면은 정말 놀다 보니까 아픈지 몰랐네? 이런 이야기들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일체 유심조, 모든 것은 네 마음에 달렸어. 이 공부하기 싫은 거, 학원 가기 싫은 거, 이런 것들 하기 싫은 면도 있어. 근데 하다 보면 재밌는 면도 있거든. 그런데 네가 하기 싫다고 칭얼칭얼 대면 될수록 네 마음이 그 고통에 더 집중을 하면서 고통이 점점 더 커져. 자꾸 힘들다는 얘기를 하지 말고 재미있는 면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해라는 이야기들을 계속 해줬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이제 아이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힘들다, 학원도 계속 쉬다가 또 갔다가 하니까 더 힘든 거예요. 그래서 힘들다, 하기 싫다 할 때마다 이런 3단계로 아이를 이제 교육을 하면서 한 두어 달 전부터는 더 이상 힘들다는 얘기를 안 하고 아침에 일찍 하루 공부 다 해놓고 아, 상쾌하다, 이렇게 나 다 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서 와이프도 이제 한시름 놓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힘들다고 칭얼대는 아이한테요, 너 그렇게 힘들다고 하면 돼? 엄마 아빠가 돈을 얼마나 들였는데? 이렇게 하면 죄책감만 길러주는 겁니다. 아이의 감정을 먼저 받아주세요. 그래, 너 힘들구나. 그리고 공감해 주세요. 엄마 아빠도 어릴 때 그랬었어. 그리고 2단계는요, 하지만 뺄 수는 없어. 우리가 세상 사는 일 중에 하기 싫다고 안 해도 되는 건 별로 없어. 해야 되는 일은 하기 싫어도 하는 거야 라고 알려주시고요. 마지막 3단계로 모든 건 마음의 문제인데 네가 재밌는 면을 발견하려고 하기 시작하면 재미를 발견할 거야. 그런데 네가 계속 힘들다는 얘기만 하면 계속 힘들 거야. 이렇게 3단계로 해주시면요, 아이가 자기 감정을 인정받아서 일단 부정적인 마음이 내려가고요. 힘들어도 선택이 아니다라고 하면 아이는 더 이상 어떻게 하면 뺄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의 고통들이 또 줄어들고요. 마지막 3단계로 네 마음이 결정하는 거다라는 것을 듣고 그것을 여러 번 느끼다 보면 아이 스스로 아, 그냥 힘들다고 안 하고 그냥 해야지 라는 마음이 생기고요. 정말로 그렇게 해서 하기 시작하면 더 이상 그게 힘들다는 느낌을 아이가 실제로 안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엄마 이거 오늘 다 풀었어, 재밌네 라는 이야기들을 하게 되고요. 자, 이 3단계를 통해서 칭얼대는 아이들 잘 지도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하시고요. 좋은 정보 계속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